리얼 프로.
오빠 밥 먹었나? 뭐 먹었는데? 아, 나 싫어, 안 먹을래. 저 김치찌개 십 일 넘게 먹었어요. <laughs> 어떤 데는 돼지국밥만 죽어라 먹어요. 근데 여기 김치찌개.
타일 시공이 다 끝난 다음에 넣어주는 거잖아요. 이물질 같은 거 들어가지 않게?
네, 맞아요. 밀고
네.
긁어주면 돼요.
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묻어 있어요. 이 상태로 굳어버리면 나중에 닦으면 잔여물 있잖아요.
네.
하얀색 이렇게 아예 안 지워져요.
네네네네.
그래서 마르기 전에 닦아주는 게 좋아요.
어. 아, 그럼 지금 작업해 놓으신 거 지금 다 닦으셔야 되겠네?
네.
바로? 아, 그래, 제가 말 걸면 안 돼. 이거 먼저 닦고 우리가 해야 되겠구나.
<laughs> 네.
아.
네, 우선을 닦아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네.
<laughs>
지금 물에서 김 나는데 이거 따뜻한 물이에요?
따뜻한 물이 더 잘 지워져요. 잘 닦여요. 손 시리죠? <laughs> 너무 추워요.
아, 따뜻한 물이 근데 현장에 어디 나와요?
돼지꼬리.
아, 돼지꼬리 넣어놨어요?
응.
얘가 손이 정말 많이 가는 작업인 게 여기만 딱 다 닦아야 되겠네요?
네. 다 닦아야 돼.
아, 와.
어, 다 닦고 나중에 닦아도 이렇게 뿌옇게 올라와요.
그러죠, 그죠?
그러면 이거를 또 한 번 더 닦아줘야 돼요.
어, 어,
다 마르고 나면. 양은 많이 없는데 손이 너무 많이 가요. <laughs>
음. 타일 하신 분들은 작업복이 깨끗할 때가 없겠네요.
없어요. 항상 더러워요. 오늘 좀 양호 안 폈는데 <laughs> 골라 입어서 나온 거예요.
아, 궁금한 게 있었어요. 고무장갑 끼셨잖아요.
네.
이제 일반 시멘트들은 맨손으로 만지면 일어나거든요, 시퍼렇게.
네네.
얘도 그런가요?
근데 얘도 너무 급하니까 스펀지를 맨손으로 짜잖아요.
아, 네. 네, 네.
한 달 넘게 고생해요. <laughs> 손이 계속 갈라져요. 어, 어, 맞아요.
습진처럼 딱 그렇게 되더라고요. 나, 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속이 약간 시원해지는 느낌이 나요.
병원 가도 방법이 없어요.
되게 새것같이 바로 되니까.
맞아요.
이게 완전한 마감이잖아요, 타일에.
네, 그렇죠.
현장에서 여자가 이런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남자분들의 어떤 시선이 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많아요. 젊은 애가 여기 왜 왔지?
네.
그런 눈빛이 딱 말을 안 해도 느껴져요.
어, 그렇지.
아니면 어느 나라에서 왔냐고.
저는 좀 되게 멋있거든요. 용기가 충분히 있어야 하는 거고.
젊은 사람은 힘들어서 아예 그냥 시도 자체를 안 한대요.
아, 아, 반장님 근데 죄송한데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응. 올해 스물네 살.
이전에 그럼 무슨 일 하셨어요?
휴대폰 판매만 이 일 시작하기 직전까지 생판 다른 걸로 왔죠.
우리가 보통 현장에 화장실 없잖아요.
네.
항상 생각해요. 여자분들 화장실 어떡하지?
처음 오면 화장실부터 확인해요. <laughs> 식당이나 양해 좀 구하고.
평소에 물도 잘 안 먹으려고 하는 게 있겠다.
어, 맞아요. 급해도 오전 내내 참아요. 밥 먹을 때까지.
야, 그 상당히 그 애로사항이네, 그죠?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에요.
어, 맞아요.
처음에 일을 시작하면 페이를 얼마씩 줘요?
네.
평균적으로?
처음에 데모 저는 타일이랑 다르잖아요. 메지 기술이잖아요.
네네.
일주일 조금 넘게 이모들한테 가서 무급으로 배웠어요. <laughs> 원래 기술이라서 안 알려주기도 하고.
아, 대박이다. 그 어쨌든 팀 안에서도 데모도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그때는 처음에 얼마 받으셨어요?
저는 십만 원.
너무 짜다.
<laughs> 아무래도 나중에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직업이고.
좀 이해는 해요.
응. 메지 할 때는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
음, 타일 공정은 다 꿰고 있으시겠네요.
아직 다까지는 아닌데 혼자 계속 다니다가 팀에 들어온 거는 이제 한 두 달째.
네. 네. 타일팀에 들어오니까 좀 안정적이 되던가요?
네, 확실히.
아, 음.
메지 없을 때 타일 데모도 하고 줄눈 넣을 거 있으면 줄눈 하러 오고.
와, 그러면 완전 전천후인데요? 휴대폰 하실 때랑 버린 여기가 더 낫나요?
네. 네, 훨씬.
쉽고 어렵고를 떠나서 남자들의 세계인데.
네. 네.
아, 근데 정말 멋있다.
어우, 다리야.
남자친구 있으세요?
네.
아, 그래요?
타일 팀에 같이 있어요.
같은 타일팀에?
응.
아, 정말 멋있다. 이거 일 시작하는지 타일러들 하루 일당이 막 사십이야, 막 사십오야 이런데 그게 맞아요?
일 년. 맞아요. 개인으로 나가면 삼, 사십?
아, 금속하지 말고 타일 해야 되겠네.
응. <laughs>
<laughs> 결혼하시면 바로 얼마 안 돼서 건물주 돼.
아니요.
빚이 많으신가?
<laughs>
<laughs> 되게 기운이 좋으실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기운이 좋으세요.
응. 아, 진짜요?
네.
<laughs> 이렇게 안 하면 축 처져 있기 때문에 저라도 막 일부러 가가지고 밝게 인사하고 해야 기분 좋게 일해요.
네.
<laughs>
아, 맞아. 젊은 친구들도 해서 데모도부터 해서 꼰대 어제들도 다 들어야 돼. 이런 걸 배워야 되는 거야, 사실은.
음.
일이 험하고 힘들다고 진짜 더울 때랑 정말로 추운 외부에서 일할 때는 정말 힘들잖아요.
네. 네. 맞아요.
날카로워진 상태에서 일을 하면 사실 그 돈도 반갑지 않거든.
맞아요.
맞잖아요.
이렇게까지 돈을 벌어야 되나? 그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몸을 쓰는 직업이라서 집에 가서 아 이런 느낌이 안 들고 그 다음날 걱정하게 되는 상황이 생기잖아요.
어, 맞아.
되게 존경스러워요. 첫째 아들이 스물둘이거든.
우와.
두 살 누나. <laughs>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야. 이 속 없는 놈의 새끼는 지금 뭐, 아, 군, 군인이지? <laughs> 뭐라고 할 수는 없겠군.
어.
얼마 전에 좀 자부심 갖고 했으면 좋겠어. 너 멋있는 직업이야 라고 해놨더니 그럼 네 새끼는 너가 다 시켜보시지 그래란 악플을 남긴 거예요. 다 시킬 건데? 기술직이 얼마나 아름다운데.
맞아요. 응.
괜찮지 않으세요?
아버지랑 뭐 아들이랑 다니거나 이런 경우가 한 번씩 있어요.
음. 음.
되게 멋있어요. 오히려 악플이 아니고 선플이 될 수도 있어요.
음. <laughs> 맨 위로 고정 올려놔야 되겠다.
<laughs> 응.
<laughs> 구나.
일 년 하면서 세 번을 뛰쳐나갔어요.
아.
나도 분명히 다른 잘하는 게 있을 건데 내가 왜 여기서 이런 일을 해야 되지?
음. 어. 음.
근데 이 채널 알게 된 후부터 이런 인식을 가진 사람도 있구나.
음.
그럼 나도 바꿔야지.
어. 음. 음.
그러니까 일이 그냥 재밌는 거예요.
맞아요.
아침에 일어나는 게 힘들어요.
음.
<laughs> 막상 나오면 일해요.
<laughs> 저 믹스커피 한 잔 먹으면 딱 감아버리잖아.
어, 맞아요.
처음에 이렇게 입고 나가는 것도 쪽팔려가지고 밥 먹으러 안 나가고 이랬어요.
그럴 수 있어.
근데 지금은 누가 쳐다보면 뭐 난 손을 들고 가요 그냥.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얼마나 또 힘드셨겠어요.
우리가 작업화 신고 먼지 구덩이 작업복을 입고 식당에 가고 그러면 직장인들도 있고 일반인도 있는 데서 사실은 살짝 눈치가 보여요.
네. 맞아요. 맞.
저 사람들이 좀 힘들어하지 않을까? 그런 것들이 자꾸 쌓이다 보면 약간의 그 자괴감?
<laughs> 맞아요.
조금씩 조금씩 쌓인단 말이야.
맞아요.
몸에 있는 먼지를 털어낸다 해서 그런 자괴감까지 털어지진 않는다는 얘기예요. 다른 사람들의 시선은 이미 신경 안 써도 되는 건, 나는 좀 과격한 편이라 표현이, 우리를 만약에 외모를 보고 인상을 쓰거나 그런 어떤 마음을 가진 누군가가 있다면 니보다 내가 나아, 삶이.
응.
<laughs> 그런 식이라도 내 자신한테 마음을 먹게 하면 자존감? 일이 힘든데 자존감도 떨어지면 얼마나 힘들어요.
맞아요.
<laughs> 어, 처음엔 그러셨구나.
숨어 다니고. 네.
딱 보니까 마스카라랑 눈썹을 살짝 <laughs> 성별에 관계없이 이 일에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것도 속눈썹 연장 해버린 거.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옷을 껴입어도 추워요. 발이 꽁꽁 얼고 손도 너무 시리고 견뎌야 되고, 더울 때는 햇빛 직방으로 쐬도 참아야 되고, 에어컨 없고 선풍기 아무것도 없어요.
음, 음, 음,
견뎌내셔야 돼요. 어, 이거 못 견뎌내면 일 못해요.
음, 음,
근데 그거를 견뎌내기까지가 너무 오래 걸려요.
음. 시간이 항상 해결하잖아요. 더 많은 시간 배워야 하시겠지만 추천은 하고 싶으세요, 이 일들을?
음. 네. 섣부르게 진입했다가 후회해요. 신중하게 생각하고 들어왔다면 할 수 있는 마음만 있으면 저는 추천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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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도 되고 <laughs> 자부심도 생기고 자신감도 생겨요.
그렇, 음, 음.
왜 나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맞아, 맞아. 어.
강력 추천.
음, 다 마찬가지구나. 직장생활 다니면서 느낄 수 없는 다른 자유라고 생각하거든요. 기술의 자유. <laughs> 반장님 같은 분을 보면 되게 뿌듯하고 기분 좋은데 오히려 내 자신이 좀 더 자랑스러워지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아요.
음,
아, 내 생각이 아니면은 우리 채널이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내용을 그렇게 젊은 분도 가질 수 있구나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
음, 음, 완전 마인드를 확 바꿔주신 거예요.
음.
네.
아우, 너무 감사해요.
알게 모르게 계속 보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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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출연 결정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서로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 있나요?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살아서. <laughs> 빨리 붙여야 내가 넣지.
아, 잘 말했네. 리얼 프로.